괜찮아?
응. 잘 자고 있어.
내일 남편이 김밥이랑 그런 거 싸준다고 해가지고 컨텐츠 준비를 정말 다 해놨었거든요. 근데 여기 보이죠? 하복부와 허리에 갑작스럽고 지속된 통증, 급 응급실 가려고 합니다.
지금 김밥이 문제 아니야.
<laughs> 발음이 안 좋은 건 양치하다 나와가지고. <laughs>
뭐야? 요거 타고 4층 가서 콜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여보세요? 아, 네, 그 산모 저희 와이프 배가 너무 아파서 왔거든요. 네. 괜찮아?
응. 잘 자고 있어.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앞에 영상을 보시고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도 걱정을 많이 하셨을 텐데 지금은 병원에 가서 링거도 맞고 하다 보니 좀 많이 호전이 되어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 오니까 해 떴어요. 오늘 또 하필 흐려. 제가 좀 며칠 몸이 안 좋다 보니 집이 좀 난장판이죠, 여러분. 약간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먹방 영상보다는 그 한 가지 좀 공지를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좀 막달도 다가오고 있고, 그리고 그 최근에 한 몇 달 동안 스트레스를 정말 극심하게 받았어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막 요 정도로 막 스트레스를 받은 적이 있나 싶을 정도에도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그 스트레스가 또 그 조산의 원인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제는 마음을 가다듬고 정말 안정을 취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께 당분간은 업로드가 좀 유동적이게 이렇게 될 것 같다라는 공지를 말씀드리려고 왔습니다. 한 월수금 아니면은 월수금 1에 오후 5시 반 정도에 업로드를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좀 막 화목토라든지 이런 식으로 들쭉날쭉 했잖아요. 요일은 좀 안정하고 시간만 5시 반으로 고정할게요. 5시 반에 이렇게 딱 나름이 채널 들어왔는데 영상이 없어.
그러면 그냥 그날 안 올라오는 <laughs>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막 어떤 일에 대해서 막 스트레스를 받는지 조금이라도 말씀을 드리지 않으면은 혹시나 그 막 남편이랑 뭐 문제가 있냐, 나름이 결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막 이혼하는 거 아니냐, 아니면은 또 예전처럼 사기당한 거 아니냐 <laughs> 너무너무 걱정을 하실까봐 살짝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뭐 남편이나 가족과의 뭐 문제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제가 그 횟수로 유튜브를 한 7, 8년 정도 하고 있잖아요. 그 7, 8년 유튜브를 하고 있는 동안에 업체와 마찰이 생긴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뭐 신메뉴라든지 아니면 어떠한 음식이라든지 이런 거를 홍보를 하면은 매출이 일어나잖아요. 이번에도 우리 나랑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은 사랑을 해주신 덕분에 억대 매출이 나온 걸로 알고 있단 말입니다. 눈으로 확인했어요, 분명히. 근데 손해를 보셨대요. 손해를 보셨다면서 저희 막 회사 막 직원들이랑 제가 일한 금액을 주시지 않는 겁니다. 몇 달 동안. 말이 안 되거든요. 한 가지 물건을 팔면은 얼마가 남는다는 거는 당연하잖아요. 근데 남지 않고 오히려 손해를 봤다? 이건 무슨 소리요? 정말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막 매출이 뭐 3만 원 나오는 그런 식당이 있었어요. 그 식당에 제가 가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고 홍보를 해서 100만 원이 나왔어. 근데 사장이 갑자기 야, 너 때문에 50만 원 손해봤어. 말이 되는 상황이냐고 이게. <laughs> 그래서 이제 막 납득을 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뭐 세부 자료를 주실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세부 자료 당연히 내놔라. 제가 바보도 아니고 내가 이거 다 따져보겠다 이렇게 했는데 숫자만 적힌 엑셀 파일만 주시는 거예요. 이거 그냥 막 1시간이면 만들 수 있는 그 엑셀 파일을 거진 저는 지금 한 달에 걸쳐가지고 막 받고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이러면서 막 조금씩 해결이 돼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막 핸드폰 막 부숴주셨다고 하시고 막 아프시다고 하시고 이제는 저쪽 분이랑 소통이라고 하시고 근데 또 그쪽 분도 또 이렇게 막 아프시고 막 아프시다고 하시는 건 어쩔 수가 없지만 막 연락 오시는 것도 늘 밤에 오셔가지고 계속 하루하루 막 지체되고 이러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유튜브를 하면서 광고 하나하나 할 때마다 정말 책임감 있게 했었거든요. 우리 나랑 여러분들께 제가 무언가를 소개시켜드리는 거기도 하고 또 저를 믿고 이렇게 구입을 하시는 거니까 또 그 업체도 저를 믿고 광고를 맡겨주시는 거기 때문에 정말 책임감을 다하여 일을 하였는데 현타가 빡 오는 거야. 약간 내가 편안한 마음일 때 편안한 모습으로 촬영을 하고 싶어가지고 랜덤 업로드로 결정을 했습니다.
또 예전부터 이렇게 막 저에게 광고를 맡겨주시던 분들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우리 막 4월달에 광고를 할 수 있을까? 5월달에 광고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또 문의를 주셔가지고 또 너무너무 이렇게 감사하고 빨리 기운 차리고 빨리 이 스트레스를 떨쳐버리고 다시 우리 나랑 여러분들 앞에 아주 이렇게 해맑게 웃으면서 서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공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우리 나랑 여러분들 오늘도 그때 굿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내일이나 모레 5시 반에 만나요.